그거를 겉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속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속으로. 어, 속으로. 그러면서 이제 노래를 하면서 살짝 살짝 그 인간을 째려보는 거야. 이렇게 노래하면서 쫙 째려보는 거야. 어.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그러는 거야. <laughs> 나만의 노하우고 나만의 그거 하는 겁니다. 합니다. 네. 자, 또 하나 갑시다. 바람에 말려버린 허무한 내 생각 눈이 내리는 날 일산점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하얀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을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너무 너무나 기적소리 뜨거워진다네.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창문이 말이는 나 일산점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어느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너무 너무나 반기꾼 일산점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아 또 변했나 다리교 일산점에서. 아이고, 아유, 아유, 이런 거, 아유, 뭐 이런 걸 주고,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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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주지 마세요. 아우, 아우, 아니, 이런 거 받을, 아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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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아, 아이고, 몇 살이, 몇 살? 아들이 몇 살이요? 스물아홉. 직장은 다니고? 에? 직장은 다니고? 아, 아우, 뭐, 뭐, 직장은 마음에 든가? 나 따라다니려고, 아이고, 오지 마라. 골치 아픈 게 오지 마라. 어. 에? 어, 골치 아픈 게, 아이고, 뭘 이런 거를. 아이고, 그런 게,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아이고, 날이, 아? 가도요? 아이고, 아유. 이런 거 주지 마세요. 이런 거, 이런 거. 아, 이런 거 받으면 내가, 내가, 이 공연 때는 내가 이런 거 받아도 솔직히 공연 때는 당연하다고 생각 안 하네. 근데 이럴 때 이런 거는 진짜 부담스럽습니다. 부담스러워. 아, 사람이 응, 응, 자리, 다리를 뻗을 때가 있고 안 뻗을 자리가 있다고. 응? 청주에서 여기까지? 아이고. 어, 아, 아, 그러시구나. 아, 이제 또 분원 내실, 예, 아, 그렇구나. 아, 열심히, 진짜, 어. 예, 여기 와서 추접스러운 짓을 하고 그러십니까, 단장님. 예, 그래도, 어, 오늘 저희, 우리 꾸러기 티비 다 와야 되는데, 정말 다들 여름 동안 다들 감기 때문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우리 단장님께서는, 음, 제 음향 때문에 그래도 멀리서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우리, 우리 꾸러기티비 단장님에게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어. 만약에 오늘 안 왔으면 공연이 어떻게 됐겠습니까? <laughs> 아예. <laughs> 정말 다시 한번 제가 차비 이따 드리겠습니다. 이거 좀 삥땅 칠 생각하지 말고 당당히 받아가세요. 제가 드릴 테니까. 어. <laughs> 그리고 어, 아까 우리 우리 네, 저기 어디지? 우리 성, 성남 저기 성남점하고 어린이공원점 원장님들 어디 계세요? 예, 저, 요, 요, 여기 쓰시고 여기 쓰시고, 어, 창구 하나씩 갖다 놓으시고.
자, 어린이대공원 원장님, 음. 장구 하나씩 갖다 놓으시고요. 어. 지금부터 백댄서입니다. 제 백댄서. 어, 백댄서니까. 어. 저는 노래를 하고, 자, 우리 성남점 너무 크지 않은가요? 예? 이게 다리가 너무 높아요. 음. 우리 원장, 우리 저기 서울, 응, 어린이 대공원점 저기 원장님이시고요. 우리 성남점 원장님이십니다. 성남점 원장. 성남점 원장님은 많이 보셨죠? 어, 많이 이제 어, 현장에 오셔가지고도 어, 공연을 좀 많이들 하셨습니다. 많이들 하셔갖고, 자, 지금부터 제가 노래를 할 테니 우리 원장님들께서는 마음껏 끼를 펼치고, 음, 자, 지금부터. 자, 그리고 저희가 아시죠? 어, 저희는 저희 현장에 어, 각 분원, 음, 분원의 학원생들을 한 분씩 좀 잘 치시는 분들은 현장에 와서 체험 실습도 합니다. 체험 실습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돈 들여가면서 합니다. 어, 돈 드립니다. 어, 일당 들여가면서 체험 실습도 합니다. 언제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이 진짜 막말로 눈가 빠질 때까지 언제 그런 자리에 서볼 수가 있겠어. 버드리 아카데미에 오신 그 순간에 여러분들은 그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연을 내 마음대로 펼칠 수 있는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게 올해가 아니라 계속 앞으로도 계속 그거는 지속될 것이고, 어, 그래서 정말 잘할 수 있으면 누구나 지원을 하세요. 하고 원장님, 부원장님한테 저도 가보고 싶습니다. 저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하고 지원을 하세요. 근데 웬만큼에서는 안 됩니다. 아까 우리 처음에 치신 분들 있죠? 현장에도 한 번씩 왔던 분들이에요. 그 정도 실력이 돼야 돼. 그래야 쪽팔리지가 않잖아, 내가. 그죠? 어, 분원 학원생들이라고 했는데 개불나 뒤에서 그냥 이러고만 있어봐. 얼마나 쪽팔리겠어. 그러니까 앞에 딱 내서 어우 정말 어, 일반인이, 일반인인데 저렇게 열심히 잘 치는구나 할 수 있게 제 자신이 스스로가 뿌듯하게 하고 여태까지 왔던 우리 학원생분들 정말 팬들까지 생길 정도예요. 팬들까지 생길 정도로. 팬들분들까지 생길 정도로 그렇게 관심이 또 많습니다. 그만큼 또 요즘 많이 힘듭니다. 많이 힘들고 경제적으로 힘들고 가정적으로도 사십 대, 오십 대 자식들도 다 떠나고 남편도 다 떠납니다. 마음에서. 그러죠? 그러다 보면 우리 주부님들이 그 전까지는 바빠. 막 애들 키우랴 남편 뒷바라지라 바빠. 근데 다 키우고 나면 이제 다들, 다들 떠나네. 그러면 마음이 허해지네. 그래서 우울증이 제일 많이 올 때가 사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초반이 제일 많이 옵니다. 왜? 내가 점점점 내 비중이 가정에서 적어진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울증이 많이 걸리십니다. 그러면 뭔가에 빠져야 돼. 그 뭔가에 빠질 거에 빠져야 되는데 빠질라는데 여행을 다니고 싶고 뭘 하려면 또 돈이 많이 들어가고 뭐가 많이 들어가. 이럴 때 자, 이렇게 가까운 자리에 이런 장구 같은 거 이런 거 돈 많이 안 들어가죠? 한 달에 한 달에 해봐야 여러분들 어, 진짜 빤스 브라자 어, 세트로 하나 안 사 입으면 될 정도 돈이요. 어, 그 정도 돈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어, 한 달을 즐겁게 스트레스 풀고 자, 모든 걸 잊어버리고 집에 가서 편안하게 하, 오늘 그냥 짬 쭉 빼고.
저는 감기 걸리고 발가락 부러지고 열흘 동안 했어요. 어, 예, 이게 자, 지금부터 음, 음. 한 번 더 준비됐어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이런 걸 받으면 내가, 아이고, 아니 이거 축하해주러 온 거고 그거지 이거 받으러 온 게 아닌데 이렇게 주니까는 아우 안 받을 수도 없고, 아, 또 안 받으면 또, 또 여러분들 성의 무시하는 것 같아갖고 또, 또 싸가지 없는 년 같고 그래갖고 내가 어쩔 수 없이 받긴 받는데, 어. 아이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나 이렇게 이거 이거 주시고 그래서 어. 자, 자 우리 일산점을 더 번창하기 위해서 어. 제가 엄청 기가 센 년입니다. 어. 기가 세니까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겁니다. 어. 안 그랬으면 모든 그, 어, 진짜 그 혓바닥으로 사람 죽인다 그러죠. 그 혀치, 그 혀로 아마 저는 이미 아마 죽었을 겁니다. 근데 그걸 이겨낼 수 있는 강한 저는 힘이 있고 기가 있습니다. 그래서.